셀럽파 셀리 유튜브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우리 셀럽분들 모두 행복해져라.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사후가 뭐죠? 이 장 십삼 절. 힘든 상황은 오기도 하고 가기도 하지만 나는 항상 너와 함께 있단다. 나는 네 인생의 좋은 시절과 나쁜 시절 모두를 아울러 이야기를 써나가고 있다. 나는 네가 태어나기 전부터 죽음 이후까지의 큰 그림을 볼 수 있지. 천국에서 네가 영원히 살게 될 때 네가 어떤 모습일지 나는 정확히 알고 있단다. 완벽한 피조물의 모습으로 너를 변화시켜 가기 위해 나는 계속 일하고 있다. 너는 하나님의 나라의 왕족이다. 편, 변하지 않는 내 임재는 영광스러운 보화란다. 그런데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내 임재를 과소평가한단다. 내가 항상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배웠음에도 마치 자신이 혼자인 것처럼 생각하고 행동할 때가 많지. 그럴 때는 정말 가슴이 아프단다. 네가 내 이름을 사랑스레 속삭이면, 특히나 힘든 시간 속에서도 내 이름을 부르며 가까이 다가온다면 너와 나 모두가 행복해질 거란다. 이 짧은 기도가 네 믿음을 증명할 수 있단다. 내가 너와 함께 있고 너를 돌보고 있다는 걸 네가 정말 스-, 신뢰하는지 말이다. 네가 겪고 있는 고난이 아무리 무겁게 느껴지더라도 내 임재의 실체는 그보다 더 크고 실제적이란다. 그러니 무거운 짐 때문에 지치고 힘들 때는 나에게 오렴. 내가 너를 쉬게 해주마. 아멘. 시편 칠십삼 장 이십삼 절. 행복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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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해져라. 행복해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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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해져라. 우울한 셀럽도 지친 셀럽들도 행복해져라, 행복해져라.